저의 길을 가고 싶은데 그런저런 생각들이 막 복잡할 때 이제 I am a Dreamer라는 앨범을 준비를 했었고, 그래서
맞아요. 그때도 옆에 이만큼 편지를 쌓아두셨어. 항상 쌓여 있었는데 그 팬레터들이었던 것 같은데, 누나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요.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
맞아.
너무 힘들고 정말 아마 아무튼 이게 소울트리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이 있겠지만 박효신과 하나의 나무끼리 하는 이야기들은 또 서로 전혀 모르시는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효신 씨한테만 털어놓는 얘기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그 어떤 비밀스러운 소통 속에서 효신이가 진짜 어떤, 누군가를 힘을 줘야겠다라는 굉장히 강력한 의지가 있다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.
그냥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
네. 너무 힘들어요, 누나. 너무요. 막 이러면서.
내가 너무 필요한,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동안에 필요 없었다는 게 아니라 뭔가 너무 직접적으로 갑자기 나 너 필요해 라고 막 쏟아질 때였어요. 그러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아, 뭐 해야 되겠다. 이게 더 그게 감정이 더 올라온 거죠.
그죠.
전에는 그냥 직접적으로 너무 그렇게 표현은 안 했어가지고 아, 그냥 내가 이렇게 계속 해야지, 이렇게 하면 우리는 이렇게 될 거야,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점점 그 야생화라는 노래를 발표하고 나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계속 저한테도 직접적으로 제가 누군데요, 막 정말 사연 정도가 아니고 그런 얘기들을 보고 전에는 그냥 아, 팬레터를 보면 아, 네 하고 아, 그랬구나 하고 이렇게 그런 얘기들인데 지금은 어떤 얘기를 진짜 보면 아, 어떡하지? 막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고 어떤 게 있으면 또 뭐 같이 이거 좀 봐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 팀들끼리.
네.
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달라진 거죠, 생각이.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생각들을 너무 크게 하다 보니까 아, 뭔가 해야 돼.
네.
내가 뭔가 도와줘야 돼. 도울 게 있나? 그런 생각이 도와야 돼.
나는 지금 이대로 난 나일 거라고.